안녕하세요. 저는 SAT 전문 강사, 일단은 수학이랑 writing을 담당해서 수업하고 있는 정윤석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두 가지 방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예 수학 자체가 어렵다라고 느끼는 학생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나는 학교에서 수업은 굉장히 좋은 점수가 나오는데 SAT1 Math에서 너무 많은 어려움을 느낀다 라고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 두 부류의 학생에 대해서 SAT를 어떻게 하면 쉽게 고득점을 올릴 수 있을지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학교에서 가르치는 수학은 좀 어려워요. 문제도 어렵고, 그 다음에 진도나 아니면 공식을 외우는 것 자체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질문 자체가 굉장히 다이렉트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내가 이 공식을 알고 있고 이걸 어떻게 푸는지만 알면은 그냥 쉽게 90점이나 100점을 맞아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도 많이 얘기하는 부분인데 SAT1이란 게 누구를 대상으로 시험을 보냐라고 했을 때 분명히 미국 고등학생의 평균을 기준으로 하는 시험이에요. 다시 얘기하면은 미국의 약 몇 천만 명이 되겠죠. 몇 천만 명의 고등학생이 그 중간을 기준으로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진도 자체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보통 대부분 9학년, 10학년, 한국으로 따지면 고등학교 1학년 정도의 수학만 끝내면은 진도적인 부분에서는 절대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은 모르는 개념이 나와서 틀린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그 당시에 그 부분이 커버가 약했던 겁니다. 그러면은 왜 SAT를 유독 어려워할까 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진도가 쉬운 부분이 나가다 보니 SAT 측에서 문제를 굉장히 포장을 잘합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분명히 이 공식은 그냥 우리가 중학교나 아니면 9학년 정도 수학만 끝내도 풀 수 있는 진도를 다양한 문법이나 아니면은 문제를 괜히 두 번 풀게 해서 문제를 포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학생들한테 강의를 할 때 SAT1은 수학을 푸는 것만큼 중요한 게 그 문제를 포장을 푸는 거다라고 얘기해요. 그런 학생들도 많았어요. AP 칼큘러스까지 끝냈다. 난 AP Calculus, AP Stat까지 끝냈는데 SAT 점수가 600점대가 나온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그 학교에서 어려운 파트, 어려운 거를 그냥 식을 넣어서 푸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SAT1을 푸는데 그거를 똑같이 적용을 해요. 그러다 보니 분명히 이거는 그냥 1차 함수 아니면은 좀 어렵게는 2차 함수 정도로면 다 모든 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데 이거를 미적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너무 고차적인 어려운 수학을 사용하다 보니 문제가 더 헷갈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빨리 캐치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다 보면은 사실 SAT1 수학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거를 잡아주는 게 저희 역할이었고, 그렇게 해서 실제로 많은 학생들한테 항상 주문을 하는 거는 SAT1 수학은 쉽다. 이거는 정말 쉬운 시험이다. 이거를 최대한 쉽게 풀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 중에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게 word problem, 아니 뭐 주관식이라고 하죠. 근데 사실 주관식도 주관식인데 보통 SAT 섹션 4, 이제 55분짜리 시험에서 20번에서 30번 정도의 문제에서 애들이 되게 많은 어려움을 느껴요, 학생들이. 그 이유는 문제가 길어요. 문제가 길다 보니까 여기서 어떤 게 문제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읽다 보면은 집중력이 풀어져서 그 뒤에도 그냥 주르륵 문제를 틀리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래서 그 학생들에게 팁을 꼭 주고 싶은 거는 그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문제를 읽고 한 번 읽고 바로 그 밑에다가 이 문제에 맞는 식이 나와야 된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문제를 읽고 한번 쭉 읽어요. 보통 학생들 보면은 쭉 읽고 다시 답을 본 다음에 위에부터 다시 읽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이 문제는 두 번, 세 번씩 읽혀지고 이해는 더더욱 안 되고. 그래서 제가 항상 하고 싶은 말은 문제, 답은 필요 없어요. 그냥 숫자와 문제를 보고 문제를 보자마자 바로 식이 딱 나와야 된다. 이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업을 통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일 뿐더러 그렇게 많은 학생들을 훈련을 시켰더니 특히 20번에서 30번 그리고 주관식 긴 문제에서 학생들이 푸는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사실은 수학 전공자는 아니에요. 물론 당연히 수학 전공이신 분들도 굉장히 좋은 솔루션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SAT1만큼은 이과적인 approach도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포장을 푸는 법, 이거는 사실 이과적인 approach로 다가가기에는 힘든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저도 문과 출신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 학생들이 왜 여기서 어려움을 느끼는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하는 거는 그냥 이게 이거기 때문에 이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여기서는 이렇게 읽기 때문에 이런 식이 나올 수 있어. 그러면 이런 식이 나오면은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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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나 참 단계별로 풀어나가면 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실 학생들이 더 이해를 좀 더 쉽고 빠르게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SAT1은 방금 말씀드렸지만 그냥 단순히 이과적인 approach 물론 중요하죠. 당연히 수학이니까. 하지만 그거 외에도 접근법이 굉장히 많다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 중에 하나가 word problem이나 긴 문제를 읽었을 때 어떻게 여기서 빨리 식을 뽑아내느냐. 사실 이런 거는 수학적인 것보다는 전 좀 더 문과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 외에도 뭐 예를 들면은 문법도 완벽하고 수학적인 공식도 완벽한데 왜 어려움을 느낄까요? 그러면 그 문제에서도 예를 들어 긴 문장이 한 10줄 좀 나와요. 그러면은 어디 부분이 제일 중요한가? 그건 대부분 거의 비슷하거든요.
맨 밑에 두 줄, 그 다음에 가운데에서 식을 뽑아내는 것, 그 두 개가 이루어질 때 만들어낸다고. 이런 사실 어떻게 보면 공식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식을 알려드리는 게 저의 역할이고, 만약에 수업을 하게 된다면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포인트를 딱딱 잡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